할렐루야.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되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되세요. 네. 다소 웃으시면서 인사하신 거 맞죠? 네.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목사님이신 칼 터틀 목사님은요, 결손가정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아버지로부터요, 학대당하는 아주 몹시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가 이제 기독교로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어느 날 하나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자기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방해를 받지 않고 하루 종일 기도할 수 있는 교회로 갔습니다. 그래서 막 기도를 시작했어요. 근데 15분쯤 지났을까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몹시 굉장히 실망한 채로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아내에게 2달 된 아들인 그 제커리라는 아들을 보면서 보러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에 들어가서 그 제커리를 안고 안아 올렸습니다. 근데 이 아기를 안고 있으려니까요, 이 어린아이들을 향한 무한한 사랑이 이 가슴에서부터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울음을 터뜨리면서 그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제커리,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 마음을 다해 너를 사랑한다. 살아가는 동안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언제나 보호해줄게. 나는 언제나 너의 아버지가 되고 너의 친구가 되고 너를 보살필 거야. 네가 아무리 무슨 잘못을 하더라도, 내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네가 나나 하나님을 외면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할 거야. 갑자기 칼은 자신이 하나님 팔 안에 자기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칼, 넌 내 아들이며 난 너를 사랑해. 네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네가 어디에 가더라도 항상 너를 사랑하고 필요한 것을 주고 너를 인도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을 칼 버튼 목사님은 그 자리에서 깨달게 됩니다. 이런 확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의 특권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아름답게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을요, 아버지라고 묘사하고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부자 관계로 나타나게 됩니다. 부자 관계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하신 가장 분명한 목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아들로 부르셨습니다. 아들로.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내실 때에 어떤 심정으로 부르셨는지를 가장 잘 나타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내실 때 그들을 자신의 아들로 불러내셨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아들로 불러내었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마치 아들을 부르는 듯이 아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앞으로 와 라고 부른 것 같아요. 근데 원문 성경에는 전치사가 하나 더 붙습니다. 그래서 아들로 불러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그들을 아들로 삼기 위해서 불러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을까요? 1절에 나와 있죠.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나 기쁘게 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들로 삼기 위해서 부르셨고요. 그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들처럼 행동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헤롯을 피하여 애굽으로 가셨을 때 마태는 마태복음 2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떠난 것이나 예수님께서 헤롯을 피해서 애굽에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것을 같은 의미로 이 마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꾼이나 그냥 잡꾼으로 부르신 게 아니에요. 뭐예요? 아들로 부르셨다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아들과 같은 행동을 기대하셨습니다. 우리 로마서 5장 잘 아시는 말씀이죠. 6절에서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뭐예요? 이는 우리가 아직 연약했을 때 우리가 죄인이었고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한참 죄를 짓고 하나님을 거역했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불러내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우리들을 자녀 삼기 위해서. 그런데 그런 부르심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반응을 어떻게 보여요? 우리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 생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이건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들이 되라고 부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기를 쓰고 아들이 되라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되고 싶었을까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laughs> 가장 싫어하시는 가나안 사람들처럼 되고 싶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하게 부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의 것을 다 주려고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기를 쓰고 그걸 거부하고 있다고요. 거부하고 세상의 것을 원했다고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부르셨어요. 아들아, 일로 와, 일로 와. 부르셨지만 그들은 그 부르심을 점점 멀리하면서 바알을 찾고 아로 생긴 우상을 찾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기만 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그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우리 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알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이는 <laughs> 엄마가 아기에게 걸음을 가르치는 장면을 떠오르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자식 다 키우셨으니까, 안 키워보신 우리 청년들도 있지만 다 자식 키워보셨잖아요. 그래서 이게 엄마가 이게 걸음마를 가르치려고 그러면 아기가 이렇게 걷다가 풍 하고 넘어져요. 그럼 엄마는 그 핑 하고 넘어지는 아기를 그냥 냅둬요? 아이고 넘어졌네? 냅둬요? 아니잖아요. 잡아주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걸음마를 한 발 한 발 움직이게 하다가 넘어지면 잡아주고 넘어지면 잡아주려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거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치는 과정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료하는 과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정말 너무나 없었어요. 그들은 거룩함을 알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법을 가르치셨고요. 그들이 너무 힘들어서 쓰러지려고 하면 붙들어 주셨습니다. 저에게는 늦둥이가 하나 있습니다. 제 아들은 아니고요. <laughs> 네, 늦둥이가 하나 있는데 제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동생이 걸음마를 시작할 때요. 걸음마를 배우지 않고 매일, 매일 그냥 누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동생은 그냥 좋다고 누워 있겠죠. 누워 있는데, 그러나 제 동생이 걸음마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현재도 기어다니면서 인간구실을 못하게 될 거예요. 인간구실을 제대로 하려면요, 수없이 넘어져서 그냥 무릎이 깨지고 그냥 피가 나고 그냥, 그죠? 그런 한이 있어도 걸음마를 배워야 된다고요. 우리 입대를 앞두고 있는 청년이 있어서 이 얘기를 꺼낸 게 아니라, <laughs> 예를 들어서 군인은요, 뭘 잘해야 돼요? 총 잘 쏴야 돼요. 맞아요. 총 사격을 잘해야 돼요. 여러분, 사격을 할 때 잘하는 훈련 중에 하나가 뭐예요? 오, 맞아요. PRI 훈련입니다. 우리 여성분들은 잘 모르시죠? PRI가 뭔지 모르시겠죠? <laughs> 남성분들은 저를 되게 째려보신 눈빛으로 되게 보고 계시는데요. <laughs> 자, 예능 프로에도 보셨을 거예요. 진짜 사나이나 이런 군대 예능 프로에서도 보셨을 건데, PRI 훈련은 뭐예요? 말 그대로 P는 뭐예요? 피가 나고, R은 알이 배기고, I는 뭐예요? 이가 갈린다는 뜻입니다. 조심해요. <laughs> 피가 나고 이가 갈릴 수도 있어요. <laughs> 이 훈련을 할 때 뭐예요? 대한민국 남자로서, 군인으로서 구실할 때 해야 한다는 꼭 필수적인 훈련입니다. 이게 없으면 뭐예요? 군인이 될 수 없어요. 자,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런 것은 조금 더 생각하지 않고요, 무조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힘들게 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아 생각하면서 점점 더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거예요. 자, 4절 말씀 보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아멘. 여러분, 그 당시에는 이 어떤 이 줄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걸음마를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그 줄을 사람의 줄이라 불러요. 사람의 줄.
이 사람의 줄과 비교되는 줄이 뭐예요? 비교되는 게 목에 씌우는 멍에라고 합니다. 멍에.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예처럼 강조하시지도 않았어요. 그 대신에 그들의 목에 있는 그 멍에를 벗기고 마치 아기를 훈련시키듯이 사랑의 끈으로 당기면서 훈련을 시켰다고요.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인지 알기 어려워요. 근데 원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요, 그냥 야 이렇게 그릇 주면서 아 먹어 이게 아니라 정성스럽게 한 숟갈 한 숟갈 떠 먹여줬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심한 주의로 키우셨습니다. 그러나 이게 먹혀 들어가지 않아요. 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관심이 없었어요. 아예 관심도 없었어요. 그들이 관심을 가진 것은 뭐예요? 오직 세상의 것이었다고요. 결국 그들의 본성은 가나안 사람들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사랑의 줄로 당겨서 훈련시키는 것도 싫어요. 음식을 떠 먹여주는 것도 싫어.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해달라게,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시위하는 거죠, 하나님께. 그런 식이에요. 그렇다면 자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절 말씀 한번 볼까요? 5절 말씀 시작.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앗수르 사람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원문은 뭐예요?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겠으며 앗수르 사람들이 그들의 왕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노예 상태로 그냥 되돌아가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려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인이 된 데는 전제가 있습니다. 있었어요. 그 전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를 거부한다면 그들의 해방은 취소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릴 수 있는 선택은 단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귀한 아들이 되느냐, 아니면 계속 노예가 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어때요? 7절 말씀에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요, 데모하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가지고 피켓 들고 머리 띠 두르며 메고 막 돌아가지 않을 거야, 않을 거야, 내 삶 돌리도라고 막 외치고 있는 거예요. 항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가 그들의 뜻을 돌이키는 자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를 사람 일어나라 해도 일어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모두 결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물러섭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체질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거룩이 너무나도 귀찮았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무슨 말을 해도 듣지도 않고 자신의 길로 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습니까? 죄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입니다. 죄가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지 깨닫고 정말 그 죄에서 해방되어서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즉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무엇일까요? 6절 말씀 나와 있습니다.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는 순간요, 그들에게는 칼이 찾아올 것이고요, 그들의 빗장은 깨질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두고 깊이 고민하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어때요? 소돔이나 고모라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기 때문이에요. 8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너를 어찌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예요? 아드마와 스보임이 어떤 곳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드마와 스보임은요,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한 도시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돔과 고모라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그들 가운데는 깊은 동성연애도 있고요, 같은 그런 성행위도 만연해 그냥 자유롭게 하고 있고요. 착취와 학대가 가득한 세상이었어요. 그 시대가.
그들의 죄를 생각한다면 그들은 유황불로 멸망을 받아 충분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뭐예요? 심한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라는 그 말씀의 문장은 하나님 마음속에서 생각이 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멸망시켜야 마땅하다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그렇게 버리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꺼내주고 싶고 붙들어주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만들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속에 엄청난 이 갈등이 일어나고 있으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한 이 마음이 불붙듯이 불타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죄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가득해요. 근데 실제로 그를 살려줄 길이 없는 거예요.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결단을 내리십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부패한 본질을 깊이 이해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우리의 죄짓는 이 본성, 이 본성을 하나님께서는 아드마와 스보임의 경우처럼 진노로 다스리시지 않고 뭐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신의 부담으로 돌리시는 거예요. 인간의 죄성을 깊이 이해하고 계시고 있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진노로 그들을 찾아가지 않으시고 그들 가운데 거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 안에 어떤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인간들의 죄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 자신에게 돌리고요, 아들을 십자가에 다심으로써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한다는 계획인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의 포로가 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스보임이나 아드마 같이 망하지는 않을 거라고요. 그 대신 그들은 때를 기다려야 돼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용서가 나타날 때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10절, 12절, 10절하고 12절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전부 자신의 부담으로 돌리신 후에 사자처럼 큰 소리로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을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백성들이 포로되어 간 모든 곳으로부터 그 소리를 듣고 새같이 비둘기같이 거역하지 않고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큰 소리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요, 너무나 커서요, 누구든지 다 들을 수 있어요. 이 세상 끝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다 들을 수 있어요. 모든 곳에서 듣고 포로되었던 곳에서 돌아와서 자기 집에 거하면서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버림받은 자를 철저하게 먼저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잃은 양을 찾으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자들을 은혜로 부르시는 소리인 것입니다. 또 오순절 때는 어땠습니까? 전 세계에서 몰려온 자들이 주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고 회개하여 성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소리는요, 너무나도 커서요, 듣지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부름을 받은 자녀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걸음마를 배우는 일입니다. 걸음걸이부터 우리는 새로워져야 돼요. 그 사랑의 줄로 우리는 만족해야 돼요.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할 것은 우리 아버지의 겸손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겸손을 배우지 못한 자는요, 아버지의 집에 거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사랑을 처음 느꼈던 그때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 때, 깊은 문제 속에, 고민 속에 빠져 있을 때 주님이 어떻게 찾아오셨는지를 생각하고 결코 주님께서 잡아주시는 그 사랑의 줄을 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줄을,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때만 생각하면요, 저와 여러분은 눈물이 나와야 합니다. 그때만 생각하면 답답함이 감사함으로 넘쳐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